명탐정 코난 좋아하세요? 코스프레 장난감 3종. 이 제품은 LED 코난 같은 빛나는 안경입니다. 이 재미있는 성능의 안경은 USB로 충전이 가능해 대형 행사나 생일 파티, 크리스마스, 할로윈 등 다양한 이벤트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. 특히 빛나는 시간은 무려 15시간으로 장시간 동안 화려한 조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피스 개수는 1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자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더욱 신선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특별한 안경으로 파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 보세요. 이 제품은 형사 코난 보이스 체인저입니다. 이 재미있는 빨간 Bowknot 디자인은 어린이 생일 선물로 안성맞춤인데요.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주의할 점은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리지널 패키지는 없지만 애니메이션 테마가 잘 반영되어 있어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할 것입니다. 어린이들의 즐거운 놀이 시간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일본 애니메이션 형사 코난 LED light up 안경입니다. 이 독특한 안경은 색상 변경 기능이 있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성인용으로 제작되어 성별을 불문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코스프레 아이템입니다. 안경의 재료는 플라스틱으로 가벼워 착용감이 우수하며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브랜드 YAHYELV 이번 제품은 참신한 의상과 함께 매치하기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코스프레 이벤트나 파티에서 더욱 돋보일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